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카 보민이랑 컨텐츠를 하나를 하려고 합니다. 우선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사 학년 김보민입니다.
보민이는 지금 사 학년인데 걱정거리 있나요?
있어요.
뭔데?
학교 선생님이 너무 무서워요.
근데 그거 유튜브에 나가는데 말해도 돼?
말해도 돼. 요.
말해도 되는 반말이고. 끝?
네, 끝이에요.
음... 그럼 고민이 그냥 선생님이 무섭다는 그 하나?
아니요. 체육 선생님도 무서워요.
음, 그러면 담임이랑 체육 선생님이 무서워서 그게 사 학년의 고민이다.
네.
그 말인가?
네.
보민이는 이번 연도에 이루고 싶은 거 있어?
가 있어요.
뭔데?
진짜 요리는 잘하는 거예요, 요리.
보민이가 피아노 학원이랑 그 태권도 학원이랑 미술 학원 다니잖아?
네.
그러면 요리 학원도 어머님한테 말하면 되지 않아?
요리학원 여수에는 겁나 먼데요. 아니, 근데 언제까지 그래도 말만 할 거예요?
아니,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어?
아니, 당연히 없죠. 잔말 말고 그냥 빨리 하면 안 될까요?
잔말 말고?
네.
이제 컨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. 컨텐츠는 뭘까요?
그러게요.
보민이는 현재
네. 네.
좋아하는 남자인 친구가 있다.
아, 진짜 없어요. 진짜 남자애들은 너무 싫어요.
한다?
네.
둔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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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 둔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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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 뭐야?
아니죠?
이거 되는 거 맞아 이거?
숙모랑 결혼 후 갑자기 더 좋아진 사람이 있어요?
음. 없지 나는.
무서워, 무서워요 소리가. 아니, 소리가 무서운데요?
이거 잘못됐는데 이거. 아, 깜짝이야. 내가 반에서 여자 중에 오 등 안에는 든다.
네. 맞아요, 그거.
어, 한다?
전 기막혀 쓸래요. 그러면은 삼촌은요, 지나가는 여자, 여자한테 좀 이렇게 숙모가 있는데 반해버린 적 있어요?
아, 한 번도 없지.
그러니까 한번 더 해볼게요.
뭐가 나왔지?
음, 봐봐.
아, 네, 네.
봤지?